안녕하십니까. 요리하는 것이 즐거워 마음이 따뜻한 남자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된장찌개입니다. 5100만 명이 좋아하는 국민찌개 된장찌개를 오늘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렇게 눈 오고 추운 날씨에 따끈한 된장찌개 너무 생각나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정성을 다해 한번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된장찌개에 들어갈 재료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멸치 2줌 40g입니다. 내장 제거, 머리 제거를 다 했습니다. 이 내장 제거를 하지 않으면은 된장찌개가 쓴맛이 납니다. 건새우 15g, 건다시마 10g, 고춧가루 10g, 1스푼 반입니다. 생수 1250ml 준비했습니다. 야채로는 양파 4분의 1쪽, 홍고추 1개, 바지락 10개, 청양고추 2개, 냉이 3뿌리, 두부 반모 준비했습니다. 애호박 4분의 1쪽 썰어서 준비했습니다. 대파 4분의 1뿌리, 간마늘 반 스푼, 그리고 오늘의 최고의 베이스 세 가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천연 조미료입니다. 천연 조미료는 네 가지가 들어갑니다. 천일염, 쌀, 찹쌀, 건표고버섯을 볶아서 믹서기에 갈았습니다. 이 천연 조미료는 앞에 영상 보시면은 자세히 만드는 비법이 나왔습니다.
청국장 1스푼 20g입니다. 신분남 된장 30g 1스푼, 합동된장 90g 3스푼 사용합니다. 지금부터 된장찌개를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된장찌개 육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수 1250ml 사용하겠습니다. 멸치 넣고요. 건새우, 건다시마. 이 육수 내는 것은 한 12분 정도 끓이면은 딱 알맞게 되더라고요. 영업용하고 가정용하고는 또 틀립니다. 영업용은 워낙 대량으로 하기 때문에 오래 끓이지만 이 가정용은 한 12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육수가 끓기 시작합니다. 잘 끓고 있습니다. 3분이 지났습니다. 먼저 다시마만 건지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시마를 오래 끓이면은 점액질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국물이 시원하지가 않습니다. 예, 여기서 한 8분 정도만 더 끓이면 아마 국물이 진하게 우러날 것 같습니다. 예, 이물질은 국자로 이렇게 건져내면 되거든요. 예, 국자로 이렇게 건져내고요. 거의 다 한 2분만 더 끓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12분이 지났습니다. 예, 멸치하고 건새우 건지도록 하겠습니다. 된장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합동된장요.
그 다음에 신분남 된장요. 그 다음에 청국장요. 청국장은 좀 으깨줘야 되거든요. 청국장을 으깨주면 된장이 구수하거든요. 자, 다 풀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천연 조미료 넣겠습니다. 간마늘 넣겠습니다. 바지락 넣겠습니다. 애호박, 냉이, 양파, 홍고추, 청양고추, 그 다음에 고춧가루 넣겠습니다. 두부 반모 넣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파 넣겠습니다. 이 된장찌개는 4인분 기준입니다. 4인분요. 지금 현재 끓이고 있는 된장찌개는 가정식으로 끓이고 있어요. 천연 조미료를 개발해서 지금 넣는데, 천연 조미료를 넣으면은 땡기는 맛은 안 나지만 담백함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철에는 냉이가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맛있습니다. 냉이 바지락도 또 넣고 하기 때문에 가정에서 쉽게 끓일 수 있는 레시피입니다. 이것이요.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청국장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요, 된장찌개. 된장찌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대석 셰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